네, 미국 내 코로나 사태뿐만이 문제가 아니죠. 현재 미국 내 최대 저수지인 콜로라도강 미드호의 물 부족 사태가 사상 처음으로 선언되기도 했습니다. 미 서부 지역 역대 최장 기간의 가뭄이 도래했고 그 피해가 이제 고스란히 시민들에게 돌아가게 됐습니다. 연방내무부 산하 계간산업국이 미 서부 지역의 주요 상수원인 콜로라도강 미드호의 물 부족 사태를 공식 선언했습니다. 미드호는 미국에서 가장 큰 저수지인데요. 천구백삼십 년대 네바다주와 애리조나주 경계에 있던 후버댐을 건설하면서 만들어진 바 있습니다. 이 미드호는 LA 지역 그리고 샌디에고와 라스베가스, 피닉스 등 미 서부 주요 도시들의 이천오백만 명에 대한 상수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. 당국에 따르면 올해 여름 초 콜로라도강 유역 저수지의 수위가 이십이 년 연속 이어진 가뭄으로 최저 수준까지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이 콜로라도강 전체의 총 저수량은 현재 전체 용적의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일 년 전에 사십구 퍼센트에서도 크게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에 따라 계간사업국은 오는 십 일부터 애리조나주와 네바다, 뉴멕시코주에 대한 상수도 공급량을 삭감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일단 애리조나주는 연간 상수도 할당량의 십팔 퍼센트를, 네바다주는 칠 퍼센트, 멕시코는 오 퍼센트가량이 줄어들게 됩니다. 또 밀과 보리, 유제품 최대 생산국인 중부 애리조나의 농민들은 이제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. 농민들은 장기화된 이 물 부족 사태로 휴경지 농법이나 많은 물을 필요로 하지 않는 작물로의 전환 등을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. 또 애리조나주 등은 이천십구 년 이미 미드호의 수위를 유지하기 위해 가뭄 비상계획을 수립했고 상수도 할당량 일부를 포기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이 같은 자발적인 조치만으로는 물 부족 사태를 막을 수 없는데요. 자, 이번 물 부족 사태 선언으로 상수도 공급이 줄어드는 것은 일단 콜로라도강 하류 지역에 국한되지만 가뭄이 더욱 심각해진다면 내년에는 이 차로 상류 지역에도 그 비슷한 조치가 내려질 수 있게 됩니다. 한편 현재 미국 내 서부 지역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가뭄 상태에 있으며 육십사 퍼센트는 매우 극심한 가뭄을 겪고 있습니다. 지난 한 주를 기준으로 해도 미 서부 지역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가뭄에 시달리고 있으며 이는 미국 가뭄 기록 사상 최다 영역이라고 씨엔엔 방송은 전했습니다. 한편 앞서 미국 지질조사국은 지난해 연구에서 콜로라도강의 수량이 지난 한 세기 동안 평균 이십 퍼센트가량 줄어들었으며 감소분의 절반 이상은 유역 전체의 온도 상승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. 연방내무부의 수자원과 과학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차관보인 타냐 드루히오는 콜로라도강 유역과 미국 내 미 서부 지역 다른 유역에서 매일같이 기후변화 영향이 경험되고 있다며 지금은 이에 대응하기 위한 시나리오를 세워 파트너들과 긴밀히 협력해야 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.